벌써 일 점 일오 버전의 세 번째 개발 버전이 나왔네요. 십구 더블유 삼십육 에이 버전입니다. 이번에도 그렇게 많은 변화가 있진 않았지만 많은 분이 마인크래프트 개발진에 요구해왔던 기능들이 추가되었습니다. 무엇이 추가되고 변했는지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채널 스냅제이입니다. 이번 스냅샷에서는 베드락 에디션에 있는 여러 기능이 자바 에디션으로 옮겨졌습니다. 먼저 침대 설정입니다. 침대에서 잠을 자지 않더라도 낮에도 침대를 우클릭해두면 침대에 respawn 설정이 되며 죽었을 때 침대에서 respawn합니다. 이제 밤까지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다음은 디스펜서 변화입니다. 디스펜서에 폭죽을 넣고 작동시키면 폭죽이 위로 올라갔죠? 옆으로 설치해도 말이죠. 이젠 디스펜서가 설치된 방향대로 폭죽이 나갑니다. 심지어 아래로도 발사돼요. 종도 바뀌었습니다. redstone으로 종을 작동시킬 수 있고요. 이런 방식으로 설치하면 시끄러운 종 시스템도 만들 수 있죠. 스펀지! 바다를 개척할 때 스펀지의 역할이 크죠? 젖은 스펀지를 지옥에 설치하면 즉시 스펀지 안에 물이 말라버립니다. 바다 건축가들에게 희소식이네요. 탈출 enchant의 범위가 늘어났습니다. 이제 벌을 때렸을 때 더 많은 데미지를 입힙니다. 서버 설정 범위가 늘어났습니다. Do Insomnia, Do Immediate Respawn, Drowning Damage, Fall Damage, Fire Damage. 순서대로 Do Insomnia는 팬텀 소환 설정이고요. Insomnia는 불면증입니다. False로 설정하면 팬텀이 소환되지 않겠죠? Do Immediate Respawn은 플레이어가 죽었을 때 death screen 없이 곧바로 respawn하는 설정이고요.
Drowning damage를 false로 설정했을 때 익사로 데미지를 입지 않게 해주며 Falling damage는 false로 설정했을 때 낙하 데미지를 입지 않게 해주고요. Fire damage는 false로 설정했을 때 불 데미지를 입지 않게 해줍니다. 서버 난이도를 매우 낮게 설정할 수 있게 됐네요. 이번 달 말에 있을 마인콘 준비로 개발진이 바빠 보이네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채널 스냅제이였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